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제넥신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최근의 흐름들을 살펴보시면은 10만원을 기준으로 어떻게든 지켜주려는 모습들이 강했기 때문에 호재 이슈가 나왔을 때 좀 더 탄력을 받으면서 상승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그리고 안 좋은 이슈가 나오면서 다시 11만원까지 조정이 나왔죠. 하지만 어떻게든 12만원 돌파를 하기 위한 시도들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 내일 12만원 한번 돌파를 하고 안착을 해준다면은 다음 주 13만원 시도를 했다가 조정이 나왔을 때 안정적으로 박스권을 횡보를 하면서 한 번 더 돌파를 하기 위한 기회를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어떻게든 11만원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그리고 12만원 부근 여기까지만 올라오더라도 다음 주에 한번 기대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내일 같은 경우 상승을 크게 하지 않더라도 조금만 올라와서 힘을 써줘야 됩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도 12만원 부근까지는 올라와줘야 되겠죠. 여기서 윗꼬리 음봉이 길게 나왔지만 아랫꼬리가 점점 나오면서 상승의 힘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월봉상으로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12만원 구간 중요한 가격대입니다. 연봉상 흐름도 이 가격대들까지 올라와줘야 탄력을 받았을 때 크게 상승을 할 수가 있겠죠. 우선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안정적으로 상승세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이전에 분석을 해드린 것처럼 이 제넥신은 12만원까지만 올라오더라도 13만원까지 한번 돌파를 시도를 하고 여기서 저항대 맞고 조정이 나왔다가 박스권을 안정적으로 횡보를 해준다면은 다시 한번 이전의 흐름들처럼 반등을 하기 위한 모습들을 만들어갈 가능성이 남아있는 종목입니다. 그러나 그 반대로 이 11만원 부근을 이탈을 했을 때에는 이제는 9만원까지도 10만원까지도 하락 조정이 크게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번 주 12만원을 지켜주느냐 올라와서 안착을 하느냐 여부에 따라서 다음 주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제넥신 정리를 해드리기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넥신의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은 개인이 오늘 매도세, 외인기관이 매수세가 들어왔고 시간의 단일가 보면은 조금 상승을 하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나마 긍정적으로 보이고 우선 상승 시 13만원 저항대이고 호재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11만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12만원 올라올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 70% 정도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아직 긍정적으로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추가적으로 어떻게 방향을 만드는지 살펴보시고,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만 이러한 고점 저항대 진입을 하시게 되면은 조정이 나왔을 때 또는 크게 하락을 했을 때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대응을 하기가 쉽지가 않죠. 여러분들도 충분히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안전한 구간에서 비중 조절도 배우시면서 얼마든지 주식을 재미있게 하실 수 있는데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렵게 주식을 하려고 하는지 정말로 안타깝습니다. 이러하신 분들은 단 한 번이라도 사부님의 멤버십 분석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넥신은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제넥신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